좋은 교육 시민 모임 운영위원 글로리아 김 운영위원님 모시겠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발언을 하게 된 글로리아입니다. 요즘 입시 비리와 성적 조작으로 인해 세상이 시끄럽고 안타까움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거룩해야 할 신학교에서 이와 비슷한 소식을 접하니 개탄스럽습니다. 서울기독대학교에서도 이와 비슷한 입시 및 성적 조작으로 인한 문제가 발생했음에 통탄을 금할 길이 없고, 또 그 내용을 살펴보면 학생들의 성적을 반복적이며 지속적으로 변조한 사실로 고발되어 2022년 4월 형사처분, 벌금 1천만 원을 받은 교수가 학교에서 수업을 1년째 진행하고 있으며 입시와 관련된 입학행정의 입시 면접관과 면접시험 출제위원으로도 참여하게 하는 매우 비상식적인 일이 자행되고 있고, 법인 이사회는 이를 촉구하거나 대학 당국을 경고하기는커녕 이사회에서도 현재까지 징계 처리를 하지 않고 있고, 현재 전산상에는 여전히 원 성적이 아닌 가짜 성적이 올라가 있고, 이사회는 이를 알면서도 방치하고 책임 있는 관리자로서의 기능을 하지 않고 있다 합니다. 신학교는 일반 대학교와 구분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신학교의 존재의 목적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전파와 하나님 나라의 구현에 있기 때문입니다. 거룩하고 성결한 주의 종들이 양육되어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는 사명을 감당함으로 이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를 전파하고 하나님의 공의를 선포하여야 하는 사명이 있기 때문임을 말하지 않아도 모두 아시리라 믿습니다. 서울기독대학교의 교훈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성서로 돌아가자입니다. 그렇다면 저는 다시 반문합니다. 성경 66권 하나님의 말씀에 불의와 불법을 허용하셨는지 묻고 싶습니다. 로마서 1장 18절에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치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 좇아 나타나나니 라는 말씀이 있듯이 불의를 미워하고 결코 용납지 않으시며 공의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거룩한 속성이 성경 곳곳에 드러나 있습니다. 이는 서울기독대학교의 건학 이념에도 어긋난다고 생각합니다. 기독대학교의 건학 이념은 기독교 정신을 바탕으로 학문의 심오한 이론과 응용 방법을 연구 교수하여 대한민국 교육이 보편적으로 추구하는 국가사회와 세계 각처에서 중추적인 역할을 감당할 지도적 인재의 육성을 건학 이념으로 삼는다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세계 각처에서 중추적인 역할을 감당할 인재를 육성한다고 하는 학교가 부정부패 비리 온상이 되어 무엇을 하겠다는 말입니까? 이 학교에 다니는 학생들이 무엇을 보고 배우겠습니까? 하나님의 진리가 아닌 세상의 편법과 거짓과 술수를 배워 부정을 답습하여 진리의 파수꾼, 글로벌 크리스찬 리더로서의 임무에 대한 책임을 지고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하는 제자의 삶을 과연 살아나가겠습니까?
이에 오늘 저는 기독대학교가 다시 학원의 이념과 취지에 충실한 본분을 되찾기를 바라며 불법과 부정을 저지른 관선이사와 이용호 총장 직무대행의 사퇴를 강력하게 촉구하는 바입니다. 기독대학교 관선이사 전원과 무능한 이용호 총장 직무대행은 속히 죄를 깨닫고 물러나 더 이상 하나님의 진노를 촉발하는 일을 거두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코람데오라는 말의 진정한 의미가 진정 빛을 발하는 신학교로 거듭나기를 간절히 바라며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